다시 한번 CARS WARS PAK 유튜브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기아 카니발 이천이십육 MPV 모델에 대한 모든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카니발은 그야말로 MPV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릴 새로운 럭셔리 standard를 제시하며 프리미엄 미니밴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는 이 모델, 지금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외관 디자인부터 이전 세대와 완전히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대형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은 강렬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며 신규 LED 디알엘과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 조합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부는 이전보다 더 낮고 긴 비율로 다듬어져 한층 스포티하고 세단 같은 실루엣을 완성했죠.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과 리어에는 슬림한 full wide LED tail lamp가 적용돼 뒷모습까지 인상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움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 fascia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OLED 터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돼 한층 더 직관적이고 편리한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메탈릭 인서트, 무드 라이팅까지 더해져 프리미엄 세단 못지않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특히 이 열에는 VIP 독립 시트가 적용돼 전동 reclining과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춰 어떤 장거리 여행에서도 필요 없는 최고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편의사양도 압도적입니다. 최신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 차량의 주요 기능을 언제 어디서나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기아의 최신 connected car 서비스인 기아 커넥트도 대폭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음성 인식 비서 기능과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시동, 차량 상태 체크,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등 편리함이 대폭 강화됐죠. 또한 열두 개 스피커가 장착된 메리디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 같은 생생한 사운드를 구현해 차 안을 이동식 오디오룸으로 만들어줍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가솔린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과 더불어 신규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됐으며 전기차 플랫폼 기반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까지 계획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 이백삼십 마력의 복합 연비 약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로 동급 최강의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켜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안정적인 주행감과 부드러운 변속, 뛰어난 코너링 성능까지 갖췄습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드라이브 와이즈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이 기본으로 적용됐습니다. 특히 주차장에서 차량이 스스로 주차 공간을 찾아 자동으로 이동하고 후진하는 스마트 주차 기능은 실제 시연 영상에서 많은 이들의 환호를 받기도 했죠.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뷰 모니터와 에이알 내비게이션, 졸음 운전 경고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이번 모델의 또 다른 강점은 적재 공간입니다. 기본 사 열 시트 레이아웃을 유지하면서도 이 열과 삼 열 시트 폴딩 시 최대 사천백십 리터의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캠핑이나 가족 여행 시 활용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파워 슬라이딩 도어와 파워 테일게이트는 음성으로도 열고 닫을 수 있어 양손에 짐이 가득해도 문제없습니다. 차박을 위한 전용 매트리스와 커튼, 슬라이딩 테이블 옵션까지 준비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시켜줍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 가솔린 모델 약 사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천팔백만 원부터 책정될 예정입니다. 물론 선택 사양에 따라 오천오백만 원 이상까지 올라가지만 이 정도의 사양과 럭셔리를 고려하면 가성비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MPV 시장에서 경쟁 모델인 현대 스타리아, 토요타 시에나, 혼다 오디세이와 비교해도 디자인, 편의사양, powertrain에서 한 수 위의 경쟁력을 보여주며 많은 소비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기아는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한국과 북미, 중동, 동남아 시장을 중심으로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며 이미 사전 계약 접수만으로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북미 시장에서는 프리미엄 패밀리카 수요가 매우 높은 만큼 이천이십육 카니발의 인기가 기대 이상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국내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카니발은 이미 패밀리카 이상의 존재감을 가진 모델인 만큼 이번 신형 모델 역시 폭발적인 인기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 MPV의 모든 최신 정보와 디테일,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기능들, 직접 만나보니 확실히 기대 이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한 미니밴이 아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 세단의 장점을 모두 품은 최상의 패밀리카로 럭셔리 MPV 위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는 이천이십육 카니발. 앞으로 이 차량의 실물 리뷰와 시승기 영상도 준비 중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